이 방송은 짧게 한 작품에 대한 리뷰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본입니다. 전체 방송에는 더 풍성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책플릭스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
이제 오지은 씨 이런 나라도 즐겁고 싶다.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거는 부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지은의 유럽 기차 여행기인데 부제처럼 유럽의 기차들을 쭉 타고 다니는 여행 에세이예요.
음.
음.
그래서 에세이가 사실 여행기라는 게 우리가 무슨 여행 정보책 보는 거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laughs>
음.
그쵸, 그쵸, 그쵸.
누가 가서 그 사람의 시선으로 보는 어떤 여행을 보고 싶은 건데 이 여행자로서의 오지은 씨는 구석을 좋아하는 사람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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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래서 카페에서도 밥집에서도 구석에 앉는데 근데 여행을 좋아하는 거야 또.
음.
되게 구석을 좋아한다고 하면 그쵸.
여행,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데, 여행은.
그러니까.
집안에만 있고 싶을 것 같은데 여행을 좋아하는 이 아이러니 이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음,
그래서 구석자리에 앉아서 아름다운 것을 보고 싶어하는
음. 아, 맞아요. <laughs> 근데 좀
음.
그 사람의 기차 여행이다.
공감돼요.
음.
기차 여행이 딱 그런 거지.
어.
그래서 이제 여행기니까 아무래도 쭉쭉 따라가는 게 있겠죠. 그래서 나라는 어디냐면은 오스트리아, 스위스, 이탈리아를 쭉 거치는 기차 여행이에요.
아,
그래서 당연히 기차만 타고 어떻게 다니겠습니까?
맞죠, 맞죠.
<laughs> 중간중간 내려가지고 오스트리아나 스위스, 이탈리아 도시에서 이제 그 시간을 보내는 거죠.
음.
거기서 있었던 에피소드들도 막 얘기가 돼 있고 여러 가지 공감 요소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요즘은 이게 2018년에 나온 책이다 보니까 아마 최근에 여행 다니신 분들은 아마 많이 공감하실 텐데 스마트폰이 여행이 거의 필수품이
음.
맞아요, 맞아요.
되잖아요.
맞아요.
옛날에는 여행 못해요, 이제 스마트폰 없으면.
그러니까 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해외를 나간 뭐 다른 이유로 해외를 나간 적이 있지만 여행을 다닐 땐 이미 뭐 구글 지도라거나
응. 구글맵 없이 못 가요.
맞아.
번역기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을 때여가지고 그리고 이제 교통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앱이라거나 그쵸 그쵸
맞아.
티켓 이런 거 다
그쵸
그랩 이런 거 당연히 있어야
온라인으로
예.
되는.
하니까.
그런 게 다 있을 때 가봐서 야 이거 없을 때 여행 어떻게 다녔을까 <laughs>
어떻게 했더라?
음.
싶더라고요.
저도 말도 안 통하는 나라에서.
그런 것들도 좀 있고 뭐 현지인이 카페를 이용하는 건 이렇게 하더라. 근데 그거를 왠지 한번 따라해보고 싶으니까 <laughs>
음, 음. 따라해보고 싶은 거, 맞아요.
어,
<laughs>
따라하는 경험이라거나 그리고 그쵸 맛집 찾아가려다 망한 거 뭐 미슐랭 스타집
음식 실패하고 이런 거. 어,
어,
바로 앞에서 이렇게 다른 집 갔다 망하고
어, <laughs> 맞아. 샌드위치 꼭 맛없는 거 시키고, 내가 시킨
어.
그쵸.
거 맛없고.
내가 먹어보지 못했으니 어쩌겠어요.
어.
또 뭐 병원 응급실 같은데 서러운 경험을 한다거나
아, 맞아.
음.
뭐 이런 아무튼 여행에서 겪을 수 있는 온갖 일들을 이제 다 자기의 시선으로 담아낸 거예요.
맞아.
그래서 오지은 씨 책이 매력적인 이유는 자기가 보고 듣고 느낀 걸 이분이 되게 솔직담백하게 풀어내는 문체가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거 저는 이탈리아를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피렌체의 두오모라는 그 큰 사원 성당이라고 할까?
담백한데 재밌어요. 음, 성당.
음.
그게 있죠. 거기 가면 엄청나게 낭만적인 장소로 유명하잖아요.
계단이 400개가 넘어요, 거기.
예. 근데 거기서 보는 풍경이 엄청 예술이라는 거죠.
아, 그래요?
냉정과 열정 사이 뭐 이런 작품의
네.
아,
배경이기도 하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서술을 어떻게 하냐면 계단이 방금 400개라 그랬는데 아, 가보셨어요?
제가 가봐서 알아요. <laughs> 진짜 공감했어요. 저는 다
아,
아, 그렇구나.
올라가 봤어요.
제가 한번, 예, 읽어보겠습니다.
옆에 종탑도 올라가고. 장난 아닙니다.
자, 이 올라가는데, 아, 그 낭만적인 장소에 대한 그런 이분의 <laughs> 관점을 좀 읽어볼 수 있어요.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좁고 긴 계단을 오르고 또 올랐다. 헬리콥터 택시라도 부르고 싶었다. 아, 역시 오르는 행위가 싫다. 물을 수 없는 것이 싫다. 택시를 탈 수 없는 곳이 싫다. 이러다가 심장이 위험해지겠다 싶은 타이밍에 바로 그 경치가 펼쳐졌다. 수천 개의 붉은 갈색 지붕, 짙고 옅은 노란색 벽돌, 저 멀리 보이는 설산.
아, 이 낭만적이지 않습니까?
어.
끝이 아니에요.
근데 뒤에 문장이.
탁 트인 광경을 보며 생각했다. 아, 사랑하는 사람이 두오모에서 만나자고 하면 천년의 사랑도 식겠구나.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이런 식이에요. 되게 매력적이죠. 네, 이런 식의, 예, 솔직담백한 글들이 담겨 있고, 이분이 자기가 구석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솔직해요.
음,
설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선들이 이분이 겪는 에피소드 하나하나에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사실 코로나 때문에 여행 가기 힘든 시기에 좀 뭔가 여행에 대한 어떤 추억이라도
음, 음, 음,
음,
좀 이렇게 한번 돌이켜보고 싶은 분들은 읽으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되게 이 산악열차들이나 이분이 타고 다니는 열차들이 되게 가보고 싶더라고요.
음, 맞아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 시작하는 거는 1854년에 완공된 산악철도,
음,
음,
세계에서 가장 느린 특급 열차. 이건 뭐냐면 알프스로 올라가는 거예요.
음.
야, 근데 알프스로 올라가는 기차에서 그 풍경을 보면 얼마나 예쁠까.
기차가 알프스를,
실제로 되게 아름답게 서술을 하시거든요.
음,
좀 상상이 돼요, 그런 걸 보면서.
음,
아니면은 이탈리아 반도 끝에서 시칠리아 섬으로 넘어가는 그 야간 열차.
음.
어, 그거 좀 타보고 싶어요.
거기서 이제 해가 뜨는 거를 보는 거죠.
어, 너무 타보고 싶었어요, 저는.
너무 타보고 싶더라고요.
시칠리아.
부작용이에요. 너무 가고 싶어요.
네.
어,
<laughs>
그쵸. 그리고 이게 약간 이 여행기 전체적으로 짧은데 뭔가 기승전결이라고 해야 될까? 약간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오스트리아로 들어가고 시작을 할 때는 작은 에피소드들과 이렇게 막 풀어가고 여행에 대한 기대감이라거나 불안감 이런 게 공존하다가 일종의 클라이막스를 찍고 마지막에 딱 그 시칠리아로 완성되는 그 느낌이
음, 맞아요.
음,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되게 분절돼서 모아놓은 글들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다 읽고 나면 한 자리 쭉 읽고 나면 뭔가 감정이 그 능선을 따라 쭉 왔다 갔다 하는 느낌?
한 편에 딱 이야기가 딱. 음,
음.
마지막에 딱 그 시칠리아에서의 짧은, 그리고 끝은 되게 또 구구절절하지 않고 딱 담백하게
맞아.
음,
딱 끝나요.
끝나서 여운이 남는 느낌. 여행에 약간 여운이 남는 느낌이라 길지도 않습니다.
음,
되게 얇고
음.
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 느낌이 좋더라고요. 뭔가 다른 여행기에서 너무 재밌어. 막 이거는 진짜 대박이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막 이런 식의
아, 너무 황홀해.
호들갑, 호들갑.
막 너무 대단해.
맞아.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막.
호들갑스럽지 않고 진짜 본인이 느끼는 그 잔잔한 감정, 스스로가 되게 우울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음, 맞아. 음,
그래서 이 여행기를 떠나기 직전에도 이런 생각을 하셨대요. 나이가 들며 알게 되는 것은 인생의 지혜가 아닌 스스로의 어쩔 수 없는 한심함이다.
아,
지긋지긋한 중력, 돌아오게 되는 자리, 같은 문제와 같은 실수와 같은 좌절, 더 나은 나 자신의 허상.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 분위기를 전환해 보려고 뭐 기차 이런 검색을 해보다가 유럽 기차 여행을 시작했다라고
마음이 너무,
그렇죠.
전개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우울한 감정의 분위기 전환을 해보려고 떠난 여행에서 그렇게 또 분위기 전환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 감정을 스스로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느끼는 그 잔잔한 감성이 계속 글에 녹아있는 느낌?
맞아요.
맞아.
음,
그리고 그걸 나도 느끼고 싶다는 느낌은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랑을 하고, 아, 이거
음,
음,
되게 호들갑스럽게 막 한창 유행했던 나가서 맛있는 거 먹는 예능들 있잖아요.
음,
음,
그것처럼, 아, 가서 막 시끄럽게 시끄럽게 하면서 무조건 맛있다고 한다거나 약간 이렇게
음,
아,
그런 게 아니라, 아, 이 여행자가 느끼는 감성을 나도 저 자리에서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음,
음,
약간 그런 느낌을 준 에세이라서 좋더라고요.
맞아.
맞아.
막 짜게 식은 막 이 경험들을 나눠줬는데 그게 너무 이렇게
예, 맞아. 망한 얘기?
음,
외롭지 않게 하는 거예요, 나를. 나도 여행 가서 실패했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실패한 적 있지. 경험한, 고생한 적 있지.
맞아요.
그러면서도 또 그 안에서 또 재미를 찾은 적 있지. 그런 것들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사람이구나.
맞아. 음, 음,
저
음,
음.
멀리 자기, 막 실패조차 되게 낭만적으로 포장하는 책들이 있잖아요.
표현, 어,
되게 막
음.
음,
낭만적이고, 난 여기서 뭘 찾았다. 막 이러면 되게 거리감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보면 여행기라고 하면은 물론 이제 원래 남이 망한 얘기 재밌다고 하지만 <laughs> 즐거운 얘기들이 보통 더 많이
음,
내가 고생 안 하니까.
담기는데 근데 그런 것들이 다 담겨 있죠.
음,
뭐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이제 저도 제 여행 갔을 때 그 생각이 났는데 전 작년 휴가를 오스트리아로 갔었거든요.
음.
이 오진 씨가
어,
야.
묵었던 그 빈의 그 호텔 거긴 안 가봤지만 <laughs>
아,
<laughs> 아, 아깝다.
오스트리아 갔었는데 거기에 샤프베르크라는 그 1783m짜리 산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 휴가의 기억이 떠오른 이유가 거기도 철도를 타고 올라가거든요. 그 빨간
어,
아,
산악열차를 타고 올라가는데 이게 꽃할배에 나와서 되게 유명해졌어요. 꽃할배에
아, 네.
음,
나왔던 곳이고 그래서 다 좋았어요.
예쁘겠네.
산악열차 타고 쭉쭉 올라가고 막 다 좋은데 이제 선크림을 제가 안 바르고 간 거예요. 그날 날씨가 엄청 좋았거든요.
타겠다, 엄청.
그 해가 엄청 좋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정상에 막 한두 시간 있었어요.
영광에.
막 거기서 맥주 먹고 막
네.
음,
무슨 막 사진 엄청 찍고 돌아다니고 그렇게 했었는데 내려오니까 어디서 타는 냄새가 <laughs> 나는 것 같은 느낌이야.
베이컨 냄새가. <laughs> 내 몸에서
왜
어, 맛있어.
갑자기 난 베이컨 안 먹었는데.
구워졌다. 뭐지 하고 보니까 팔이 새빨갛게 변한 거예요. 그리고 막 얼굴도 따갑기 시작.
어떡해.
이게 그리고 여행의 한복판이었거든요. 일주일 여행이니까 바로
아,
아, 아직 여행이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음, 음,
남았는데.
며칠 남은 거야. 며칠 남아서 야 이거 어떡하지 하는데 숙소도 이제 호수마을 있고 약간 이런데 대도시도 아니에요. 그래서 약국도 없어.
음,
병원도 사실 없고 가려면 이제 한 세월 가야
어떡해.
음, 음.
되는 거예요 또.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했냐면 마트에서 <laughs> 오이
오이, 오이 썰어 붙이면 되는데. 아, 맞아.
아, 진짜?
저희 부모님도
아,
내가
그러거든요.
진짜?
어.
내가 현지 마트에 가서 오스트리아에서 <laughs>
<laughs> 오이를
오이.
오이를 살 줄은 몰랐다.
사서 송송송송 썰어서 이렇게. <laughs> 진짜 웃기다.
와, 진짜 오이 사다 썰어서 붙여놓고 막 나중에는 이게 또 제가 칼질을 얇게 못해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거의 다지다시피 해가지고 그냥 발랐어.
이렇게 목욕탕에서 해주는 것처럼.
<laughs> 예, 그래서 무슨 팩처럼 발라놓고 그리고 남은 여행이 며칠 있잖아요.
어, 어,
어떻게 했냐면은 그 제가 약간 얇은 시커먼 바람막이를 하나 들고 갔어요.
어, 긴팔 입어야 돼요, 오히려.
그래가지고 그때 여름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후드까지 써가지고
검은?
어, 그래야 돼요.
후드까지 쓰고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다니는 검은색 옷을. 그랬더니 그 제 같이 다녔던 친구가 해리포터 덕후거든요. 나보고 디멘터라고 불렀어.
디멘터 누구지?
디멘터 그 죽음을 예, 영혼 빨아먹는 네
그 행복을 앗아가는 자들 있어요.
아,
어, 유령, 이렇게 해골처럼 나오는 디멘터.
그래서 막 아 진짜 미치겠다. 아무튼 그런 고생했던 생각도 들고
음, 음.
아, 딱 오스트리아네, 마침.
약간 이제 추억들이 이렇게 떠오르는 책이에요. 네, 뭐.
맞아요.
저도 신혼여행을 스위스로 배낭여행을 갔거든요.
음. 아, 왜 또 고생하러 고생하게
음,
네, 그래서 기차 그
갔어.
그러게요.
마터호른을 가는 그 기차와 이런 느낌이 너무 공감이 됐는데, 그러면서도 기차에서 엄청 긴장했던 기억도 나요.
신혼여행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야지,
음.
어, 아, 맞아.
뭐 이거를 지금
기차는 이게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외국에서 타면 이게 있어.
어디야 하면서 <laughs>
아, 씨, 무슨 영어도 아니고 약간 <laughs> 다른 나라 말로 써있고.
영어도 아니고, 맞아요. 그게 더 어려워.
막 계속 발음 따라 읽으면서 이 얘기가 나오면 내가 내려야 돼. 막 이렇게 긴장했던 기억이 엄청 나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옛날에 대학생 때 중국 실크로드를 따라가는 무슨 컨셉으로 여행을 한 적이 있어요.
음,
그게 학교에 뭐 조금 지원을 받아서 그 컨셉이 그래서 우리 맘대로 관광 위주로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실크로드? 어. 아,
음.
공부해야 되는구나.
문명 이런 걸 따라가야 되는 컨셉이었어요.
아,
그래서 우리는 실크로드 가자. 그래서 중국 그 진시황릉 있는 데가 어디지? 거기서 서안인가? 거기서 출발해가지고 서쪽으로 쭉 가는 여행인데 중간에 고비 사막을
아,
고비 사막.
기차로 지나는 코스, 그러니까 코스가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이동하는 다음 도시가 기차로 23시간 거리였어요.
아,
아, 씨.
그래서 저는 너무
역시 <laughs> 대륙의
미쳤어.
재밌었어요.
스케일은 정말.
<laughs> 재밌었다고?
하루를 그냥 여섯 명, 일곱 명이 같이 갔는데, 그냥 기차 칸, 한 여섯, 일곱 명 되니까 한 칸 우리가 다 쓰니까,
음.
아, 그럼
아, 그냥
거기
재밌지.
친구들끼리 있어서.
앉아가지고,
어, MT지, MT.
음,
막 게임도 하고,
어.
음, 음, 음.
중간에 컵라면, 중국식 컵라면도 먹고, 근데 제가 이제 막 낮잠도 잤어요, 중간에.
어.
낮잠을 자고 자고 자도 창밖이 똑같은 거예요. 막
아,
아,
풍경이 똑같아요. 그게 인상 깊어요.
사막이야?
이런 이 오지은 씨가 봤던 그 스위스의 아름다운 산처럼 볼 게 없어요.
아,
그냥 흙이에요, 흙.
아,
<laughs>
모래.
아,
사막도 사막의 풍경도 아니고 그냥 황야. 그
음.
아.
기찻길이니까 그냥 액자 같아요.
그냥 액자 걸어놓은 것 같겠다. 음,
그래서 23시간 동안 그림이 똑같았어요. 그래가지고 밤 되면 중간에 역에서 타서 막 사람들이 막 같이 껴서 앉기도 하고 막 그 우리가
음, 음, 음.
음.
생각하는 그런 외국 기차 여행 같아요.
아,
그래서 되게 화장실도 처음엔 깨끗했거든요. 내릴 때 되면 점점 더러워져요.
아, 으,
아.
<laughs> 그래서 되게
아, 그게 중간에 그 청소가 되고 이러지 않는가 보네, 그냥.
안 와요, 안 와요.
아,
음.
23시간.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었고, 좀 낭만?
야, 쉽지 않다.
그런 거 있었어요. 기차 그 침대칸에 앉아서 같이 막 얘기하고, 밤에는 진지한
아, 야, 그래도 23시간 타고 간다는 거는,
와, 진짜.
얘기하고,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그래서 중국의 스케일을 기차로 느끼고 온
음.
그니까.
기억이
야.
다시 가보라 그러면은,
났습니다. 다시 가면 돈을 더 1등급 칸을 가겠어요. 중국도 기차 칸이
아, 돈을 좀 더 써서, 어,
아,
등급이 여러
오케이, 오케이.
아,
가지라서 제일 깨끗한 칸으로 갑니다.
그래. 돈지랄 필요하죠.
음,
네.
네네, 돈지랄 하겠습니다. 아무튼 기차 여행에 또 추억들이 또 생각이 나네요. 이 책을 읽으니까.
아, 생각이 나죠.
그러게요.
네.
대학 때는 내일로가 가장 유명하지 않아요?
아, 내일로 한창 요새 많이
그쵸.
어, 저 언니랑 갔는데 엄청 싸워가지고, 막
가는지 모르겠네요.
아,
따로 앉고, 막 거의 진짜,
아, 여행 같이 가는 거 쉽지
아, 어,
자매끼리는 원래 같이 가면
않아. 어. 아,
쉽지 않고,
좀 싸워요.
친구들도 싸우고 와.
그 내일로가 그 지정 좌석이 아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사람 많을 때 타면, 맞아요.
메뚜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막 앉아있다가 눈치 보고
이게 제일 싫어요.
맞아.
오면은 맞아 딴 데 나가서 앉고.
어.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와 진짜 좋았지 재밌었지 하면서도 다시 또 돌아가라고 하면은 돈 내고 <laughs> 돈 내고 앉겠다.
음, 그래. 돈 내고 그냥 지정석 타고 가겠다.
맞아.
어.
그래서 진짜 내일로 오랜만에 듣네요.
아, 그래, 맞아. 그런 거 있죠.
음.
내일로 나이를 한참 넘은 사람들끼리 지금 <laughs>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 <laughs> 근데 내일로가 장사가 안 돼서 계속 나이를 늘려줬어요.
아
처음에 막
맞아. 어, 맞아, 맞아.
진짜요?
25이다가 이제 28, 이젠 30살까지 될걸요?
어. 아, 30살까지 돼요?
아, 모르겠네. 하여튼 좀 늘어났어요, 많이.
어, 어.
우리 될지 되는 거 아닌가?
돈 내고 갑시다.
그래, 돈 내고 가.
하긴, 그 대도 안 가. <laughs> 아무튼. 네.
책플릭스.